안녕하세요. 페이퍼 플레이어스의 앤디입니다. 오늘은 컷 콤보 튜토리얼 시리즈에서 다룰 one-hand cut 두 가지 중에 하나, 주도 플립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도 플립이란 컷은 프랑코 파스칼리가 만든 컷인데요. 이 컷이 가장 처음 알려지게 된 건 폰테인 카즈 유튜브 채널에서였습니다. 바로 프랑코 파스칼리 본인이 만든 튜토리얼 영상을 통해서 알려졌는데요. 흔히 오른손으로 많이 하는 코너 그립을 이용한 패킷 스핀을 반대로 왼손으로 코너 그립을 하여 스핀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 메커니즘을 동일하게 사용한 컷이 또 다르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헨릭 폴버그의 뮤즈 컷인데요. 주도 플립과의 차이는 컷의 마무리에 있습니다. 두 one-hand cut 모두 카디스트리 커뮤니티에서는 널리 알려진 컷입니다만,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주도 플립 쪽이 좀 더 컷 마무리가 깔끔하기 때문에 이 컷 콤보 튜토리얼 시리즈에서는 주도 플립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도 플립 컷을 만든 프랑코 파스칼리의 튜토리얼이 폰테인 카즈 유튜브 채널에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또한 해당 튜토리얼을 보고 왔다는 가정하에 진행할 예정이니 꼭 해당 영상을 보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프랭코의 튜토리얼 영상 링크는 영상의 더보기 설명란과 댓글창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주도 플립 컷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도 플립을 만든 프랑코 파스칼리의 튜토리얼이 폰테인 카즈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해당 유튜브 채널의 튜토리얼을 먼저 보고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튜토리얼을 보고 오셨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해보면 시작 그립은 이런 식으로 straddle 그립으로 잡아줍니다. 그 후에 왼손 엄지가 패킷 왼쪽 아래 모서리로 가고 중지 손가락은 이 위 모서리, 오른쪽 위 모서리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손가락을 기묘하게 잡는 이 자세로 가주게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엄지로 위에 패킷 소량을 이런 식으로 떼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은 이렇게 놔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위에 패킷 소량만 왼손 엄지 중지에 잡혀있는 모양새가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왼손 이 약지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이 패킷을 이렇게 끌어내리고 왼손 엄지 중지는 왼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이 상태가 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최대한 약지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을 끌어내려서 이 패킷을 지탱해주고 왼손 엄지 중지는 이 패킷을 검지로 돌릴 공간을 확보할 만큼 왼쪽으로 뻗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왼손 검지로 패킷을 이렇게 반바퀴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뻗어주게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이제 이 패킷을 끌어당기고 있던 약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패킷을 놔주고 그대로 약지손가락을 뻗어서 이 위에 패킷을 잡아줄 준비를 합니다. 그 후에 검지로 이 위 패킷을 다시 반, 반대 방향으로 밀어서 여기까지 와준 후에 약지손가락으로 이 뒤집어진 위쪽 패킷의 오른쪽 아래 모서리로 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왼손 검지로 패킷을 밀어서 패킷 위로 정리를 해주면 기본적인 주도 플립이 완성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 번만 더 천천히 주도 플립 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손 엄지는 왼쪽 아래 모서리, 중지손가락은 오른쪽 위 모서리, 엄지로 소량의 패킷을 떼주고 엄지 중지를 제외한 손가락은 나머지는 이렇게 놔줘서 이런 식으로 위에 소량의 패킷이 나머지 패킷과 떨어질 수 있게, 그 후에 왼손 약지 새끼손가락이 최대한 패킷을 오른쪽 아래로 끌어내리고 왼손 엄지가 왼쪽 위로 빠져나오는 식으로 해준 다음에 왼손 검지가 이렇게 패킷을 돌려서 여기까지, 그리고 오른쪽 약지 새끼손가락이 패킷을 이렇게 놔준 후에 검지로 다시 이 위 패킷을 밀어서 여기까지 와준 후 약지 손가락이 오른쪽 아래 모서리를 잡고 검지손가락으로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정리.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주도 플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도 플립을 할 때 팁이 몇 가지 있다면, 처음에 일단 이 위에 조금 패킷 떼는 거 자체가 이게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처음에 여기서 굉장히 버벅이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위에 패킷을 먼저 잡고서 떨어뜨림과 동시에 컷을 시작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본인이 여기서 떼는 게 금방이다 라고 하시면 제일 좋겠지만, 아무래도 처음 연습하실 때는 이, 이 과정에서 이렇게 위에 패킷을 떼는 과정에서 제일 버벅이실 거기 때문에 천천히 패킷을 먼저 떼주고 잡았다, 이 엄지중지로 패킷을 잡았다 라고 느낌이 드시면 곧바로 바로 컷을 진행해 주시는 그런 식으로 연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도 플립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주도 플립 컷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트리거 컷과는 또 다르게 카드 패킷이 회전하는 것을 정말 잘 표현하는 one hand cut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레고러브나 에이티엠 등 오른손 코너 그립으로 하는 기술들과 같이 어우러졌을 때 정말 멋진 시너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기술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칠까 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